안녕하세요. 삶의 교훈 채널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최근에 이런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예전보다 다리가 무겁게 느껴지거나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이 힘들어졌거나 아니면 오래 서 있기가 힘들어져서 의자를 자주 찾게 되신다거나요? 많은 분들이 이런 변화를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을 깜짝 놀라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다리 힘이 약해지는 진짜 원인은 나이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바로 매일 드시는 음식 때문일 수 있거든요. 삶의 교훈 채널에서는 항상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실용적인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중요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칠십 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다섯 가지 음식과 이 음식들이 어떻게 우리의 소중한 다리 건강을 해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분명히 여러분의 건강 수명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가공설탕. 조용한 근육 파괴자 여러분, 아침에 커피에 설탕을 넣어 드시거나 손자 손녀와 함께 케이크를 드시거나 피곤할 때 달콤한 사탕 하나를 드시는 그 순간들을 생각해 보세요. 이런 작은 달콤함들이 우리 인생에 작은 위안과 기쁨을 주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달콤한 유혹 뒤에 숨겨진 진실을 아신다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바로 이 가공 설탕이 우리의 소중한 다리 근육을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파괴하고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혈당의 롤러코스터. 가공 설탕을 드시면 우리 몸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순간적으로 기운이 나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것은 착각입니다. 곧바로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몸이 나른해지고 다리에 힘이 빠지며 머리가 흐릿해집니다. 이런 혈당의 급등락이 며칠, 몇 주, 몇 년간 반복되면서 우리 몸은 에너지 조절 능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계단을 오르거나 시장을 보러 가는 것 같은 일상적인 활동도 마치 큰 짐을 지고 하는 것처럼 힘들어집니다. 염증이라는 조용한 적 더 무서운 것은 설탕이 우리 몸 안에서 만성염증을 일으킨다는 사실입니다. 이 염증은 마치 작은 불씨가 천천히 타들어가듯이 우리의 관절과 근육을 조금씩 손상시킵니다. 특히 무릎, 허리, 발목 같은 체중을 지탱하는 부위에 염증이 생기면 관절이 뻣뻣해지고 아프며 움직이기가 힘들어집니다. 근육도 이 염증 속에서 탄력을 잃고 쉽게 피로해집니다. 어르신들이 자주 호소하시는 다리가 무겁다, 걸으면 아프다, 의자에서 일어나기 힘들다는 증상들이 바로 이런 만성 염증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근육량 감소의 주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줄어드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설탕이 많은 음식을 계속 드시면 이 과정이 훨씬 빨라집니다. 설탕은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켜서 근육이 필요한 영양소를 제대로 받지 못하게 만듭니다. 마치 근육에게 밥을 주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근육은 점점 얇아지고 약해져서 일상생활을 하는 것 자체가 힘들어집니다. 뼈 건강까지 위협. 설탕의 해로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설탕은 우리 몸에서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뼈에서 칼슘을 빼앗아갑니다. 수십 년간 이런 일이 계속되면 골다공증이 생기고 작은 넘어짐에도 뼈가 부러질 위험이 높아집니다. 특히 어르신들에게 고관절 골절은 단순한 부상이 아닙니다. 한번 다치면 회복이 어려워서 침대에 누워 지내는 시간이 길어지고 결국 홀로 서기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현명한 대안, 그렇다고 해서 단맛을 완전히 포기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인생에서 작은 달콤함까지 빼앗을 수는 없으니까요. 대신 이런 것들을 시도해보세요. 흰설탕 대신 생꿀이나 대추, 코코넛 설탕 사용하기, 사과, 배, 귤 같은 자연의 단맛 즐기기, 과자 대신 견과류나 그릭 요거트에 꿀 한 스푼, 다크 초콜릿 조금씩 드시기. 음식 라벨을 확인하는 습관도 중요합니다. 포도당, 과당, 말토스 등 당으로 끝나는 모든 성분이 설탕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다리 건강을 위해서 오늘부터라도 설탕과의 관계를 조금씩 바꿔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 튀김 음식과 패스트푸드. 관절에 숨겨진 적, 바삭한 튀김 소리, 황금빛으로 익은 치킨, 편리한 햄버거. 이런 음식들은 우리 일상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식들, 손자, 손녀들과 함께 치킨을 시켜 먹는 즐거운 시간. 혼자 계실 때 간편하게 사 먹는 김밥 천국의 튀김들. 하지만 이런 음식들이 우리의 무릎과 허리, 발목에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아신다면 아마 다시 생각해 보시게 될 것입니다. 트랜스 지방의 공격. 튀김 음식과 패스트푸드의 가장 큰 문제는 트랜스 지방과 과도하게 가공된 기름입니다. 이런 기름들은 우리 몸이 처리하도록 설계되지 않은, 말하자면 인공적인 물질들입니다. 이 기름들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즉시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마치 녹이 스는 것처럼 우리의 관절들이 뻣뻣해지고 움직일 때마다 끼끼 소리가 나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됩니다. 몇 개월, 몇 년간 이런 염증이 계속되면 관절 사이의 연골이 닳아 없어지고 무릎이나 허리에 관절염이 생깁니다. 어르신들이 무릎이 시리다, 계단 오르기가 무섭다고 하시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혈액순환의 장애. 튀김 음식은 우리의 혈관도 막습니다. 끈적끈적한 기름이 혈관벽에 달라붙어서 혈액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다리 근육들은 산소와 영양분이 부족해서 쉽게 피로해지고 쥐가 나기도 합니다. 더 심각한 경우에는 말초동맥 질환이나 심부정맥 혈전증 같은 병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런 병들은 단순히 다리가 아픈 것을 넘어서 생명까지 위험하게 할 수 있습니다. 체중 증가의 악순환. 튀김 음식은 칼로리가 높아서 체중이 늘기 쉽습니다. 체중이 일 킬로그램 늘 때마다 무릎이 받는 압력은 사 킬로그램씩 늘어납니다. 오 킬로그램이 늘면 무릎은 이십 킬로그램의 추가 무게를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과부하는 관절 연골을 빠르게 닳게 만들고 무릎과 발목의 균형을 깨뜨려서 넘어질 위험도 높아집니다. 어르신들에게 넘어짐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자립생활을 위협하는 큰 위험입니다. 뼈 건강에 미치는 영향. 튀김 음식과 가공식품들은 영양소는 적고 염분과 화학 첨가물은 많습니다. 이런 음식들을 자주 드시면 우리 몸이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디 같은 뼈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제대로 흡수하지 못합니다. 특히 나트륨이 많은 음식은 소변으로 칼슘을 빼앗아가서 뼈를 약하게 만듭니다. 수십 년에 걸쳐 이런 일이 계속되면 골밀도가 낮아지고 작은 충격에도 뼈가 부러지는 골다공증이 생깁니다. 건강한 조리법으로 바꾸기. 그렇다고 해서 맛있는 음식을 완전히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조리법만 바꿔도 훨씬 건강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튀기는 대신 굽거나 찌거나 삶기, 올리브 오일이나 아보카도 오일 같은 좋은 기름 사용하기, 바삭한 식감이 그리우면 견과류나 구운 김, 구운 고구마칩, 외식할 때는 튀김 대신 구이나 찜 요리 선택하기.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관절 건강을 지키고 더 오래 건강하게 걸을 수 있는 힘을 줄 것입니다. 삼. 가공육류. 근육을 서서히 파괴하는 숨은 적. 아침 식탁에 베이컨 굽는 소리, 점심 도시락에 햄, 손자들과 함께 먹는 바베큐의 소시지. 이런 가공육류들은 우리 일상의 자연스러운 일부가 되어 있습니다. 편리하고 맛있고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즐겨 드십니다. 하지만 이 편리함 뒤에는 우리의 근육 건강을 서서히 해치는 숨겨진 위험이 있습니다. 나트륨 과부하의 문제. 가공육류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엄청난 양의 나트륨입니다. 햄 한 장이나 베이컨 한 조각에도 우리가 하루에 필요한 염분의 상당 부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염분을 드시면 우리 몸이 물을 붙잡아 두려고 합니다. 그 결과 발목이 붓고 다리가 무거워지며 마치 무거운 짐을 지고 걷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됩니다. 어르신들이 다리가 붓는다, 신발이 작아진 것 같다, 오래 걸으면 다리가 터질 것 같다고 하시는 것이 바로 이런 현상입니다.
이런 부종은 단순히 불편한 것이 아니라 근육에 부담을 주고 피로하게 만듭니다. 만성염증의 씨앗, 가공육류에는 맛과 색깔을 좋게 하고 오래 보관하기 위해 아질산 나트륨 같은 화학 보존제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화학물질들은 우리 몸에서 염증을 일으킵니다. 염증은 마치 몸 안에서 타고 있는 작은 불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느끼지 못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근육과 관절을 조금씩 손상시킵니다. 근육이 탄력을 잃고 회복력이 떨어지며 작은 활동에도 쉽게 피로해집니다. 영양소 흡수 방해. 우리 근육은 양질의 단백질과 철분, 마그네슘, 비타민 B, C, E 같은 영양소가 필요합니다. 신선한 고기나 식물성 단백질은 이런 영양소를 깨끗하게 공급해줍니다. 하지만 가공육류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각종 화학 첨가물과 인공 조미료들이 우리 몸의 영양소 흡수를 방해합니다. 마치 근육에게 좋은 음식을 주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영양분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상태가 오래 계속되면 근육이 점점 약해지고 얇아집니다. 특히 칠십 세 이후에는 이런 근육 감소가 더욱 빠르게 진행되어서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한 단백질로 바꾸기. 가공육류를 완전히 끊기 어렵다면 점진적으로 건강한 대안으로 바꿔보세요. 신선한 고기류, 닭가슴살이나 생선을 허브와 함께 구워서, 돼지 등심이나 소고기를 간단히 양념해서 계란 요리로 든든한 아침 식사, 식물성 단백질, 두부나 콩으로 만든 건강한 요리, 견과류와 씨앗류, 렌틸콩이나 검은콩으로 만든 스프. 이런 음식들은 가공육류와 달리 염증을 줄이고 근육을 강화하는 항산화 성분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매 끼니가 선택의 순간입니다. 가공육류는 당장의 편리함을 주지만 장기적으로는 우리의 근력을 빼앗아갑니다. 건강한 단백질을 선택하는 것은 미래의 자립적인 삶을 위한 투자입니다. 사. 고염분 음식. 다리 힘을 빼앗는 소금의 함정. 소금은 요리의 기본입니다. 아침 계란 후라이에 살짝 뿌리는 소금, 할머니 레시피에 전해 내려오는 장류들, 간편하게 사 먹는 라면이나 김치찌개. 우리는 소금과 함께 살아왔고 소금 없는 음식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하얀 결정체가 우리의 소중한 다리 건강을 서서히 해치고 있다면 어떨까요? 많은 어르신들이 다리 부종, 무력감, 불안정한 보행을 단순히 노화의 일부로 여기시지만 실제로는 과도한 나트륨 섭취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물 저류와 다리 부종. 나트륨을 많이 드시면 우리 몸은 이를 희석하기 위해 물을 붙잡아둡니다. 이 여분의 물은 중력 때문에 아래쪽으로 모이게 되는데 바로 우리의 다리와 발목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괜찮았는데 하루 종일 활동하고 나면 양말 자국이 깊게 패이거나 신발이 꽉 끼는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것이 바로 염분으로 인한 부종입니다. 부어있는 다리는 단순히 보기 안 좋은 것이 아닙니다. 무겁고 둔하며 움직이기 힘듭니다. 우체국까지 가는 짧은 거리도 숨이 차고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도 조심스러워집니다. 혈액순환 장애 염분은 혈압을 올리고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이는 우리 다리 근육으로 가는 산소와 영양분의 공급을 방해합니다. 근육은 마치 연료가 부족한 자동차처럼 힘없이 돌아가게 됩니다. 혈액순환이 나빠지면 근육이 쉽게 피로해지고 쥐가 나기도 하며 지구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예전에는 시장을 한 바퀴 돌아도 끄떡없었는데 이제는 중간중간 쉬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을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말초동맥질환이나 심부정맥 혈전증 같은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병들은 다리의 움직임을 제한할 뿐만 아니라 생명까지 위험하게 할 수 있습니다. 뼈에서 칼슘 빼앗기. 많은 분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염분이 칼슘 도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염분을 많이 섭취하면 몸은 혈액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뼈에서 칼슘을 빼내서 소변으로 배출합니다. 이런 과정이 몇 년, 몇십 년 계속되면 뼈가 점점 약해집니다. 골밀도가 낮아지고 골다공증이 생기며 작은 넘어짐에도 골절이 일어날 위험이 높아집니다. 특히 어르신들에게 골절은 단순한 부상이 아닙니다. 한번 크게 다치면 회복이 어려워서 침대 생활이 길어지고 결국 자립생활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숨어있는 염분 찾기 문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염분을 섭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식탁 위의 소금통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숨어있는 염분의 출처들, 가공식품, 라면, 스프, 햄, 어묵, 장류, 된장, 간장, 고추장, 적당량은 괜찮지만 과도하면 문제, 김치와 절임류, 외식 음식과 배달 음식, 빵과 치즈 등 한 번의 외식으로도 하루 권장량의 두 대 세 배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현명한 염분 조절법. 염분을 완전히 끊을 수는 없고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현명하게 조절하는 것입니다. 조리할 때 소금 대신 마늘, 양파, 허브, 레몬즙으로 맛내기, 천일염이나 히말라야 핑크 솔트 같은 미네랄이 풍부한 소금 사용, 염분이 적은 저나트륨 장류 선택, 식재료 선택, 통조림 대신 신선한 재료, 가공식품 줄이고 직접 조리하기, 콩 통조림을 사용할 때는 물에 헹궈서 외식할 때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양념을 따로 달라고 요청하기, 김치나 단무지 등 짠 반찬은 적당히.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큰 차이를 만듭니다. 염분을 조절하는 것은 다리를 가볍게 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뼈를 튼튼하게 하는 일석삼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오. 흰빵과 정제 탄수화물, 근력을 훔치는 빈 칼로리. 아침 식탁에 따뜻한 흰 토스트, 점심에 부드러운 흰쌀밥, 간식으로 즐기는 카스테라나 붕어빵. 이런 음식들은 우리 삶의 일부입니다. 몇십 년간 함께해온 친숙한 맛들이고 포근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음식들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친숙한 음식들이 실제로는 우리의 근육과 체력을 서서히 빼앗아가고 있다면 어떨까요? 많은 어르신들이 다리에 힘이 없다, 금방 피곤해진다고 하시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런 정제된 탄수화물 때문일 수 있습니다. 영양소가 사라진 빈 껍데기, 원래 곡물에는 우리 몸에 좋은 영양소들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현미, 통밀, 귀리 같은 통곡물에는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근육이 필요로 하는 복합 탄수화물이 풍부합니다. 하지만 흰빵이나 흰쌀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 소중한 영양소들이 모두 제거됩니다. 남는 것은 순수한 전분, 즉 당분뿐입니다. 겉보기에는 음식 같지만 영양학적으로는 거의 설탕과 다를 바 없는 빈 칼로리가 되는 것입니다. 혈당 급등락의 악순환, 흰빵이나 흰쌀을 드시면 우리 몸에선 마치 설탕을 먹은 것과 비슷한 일이 일어납니다. 혈당이 급격히 올라갔다가 급격히 떨어지는 롤러코스터 현상이 생깁니다. 처음에는 순간적으로 기운이 나는 것 같지만 곧 피로감이 몰려오고 다리에 힘이 빠집니다. 이런 일이 하루에 세 번 삼백육십오 일 반복되면서 우리 몸의 에너지 시스템이 혼란에 빠집니다. 근육들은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을 받지 못해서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고 일상적인 활동도 힘들어집니다. 시장 보기, 집안 청소하기, 손자 손녀와 놀아주기 같은 일들이 예전보다 훨씬 피곤하게 느껴지는 이유입니다. 근육량 감소 가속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줄어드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정제된 탄수화물은 이 과정을 훨씬 빠르게 만듭니다. 우리 근육은 단백질과 아미노산 같은 건축 재료가 필요한데 흰빵이나 흰쌀에는 이런 것들이 거의 없습니다. 게다가 혈당 급등락으로 인해 근육이 필요한 영양소를 제대로 흡수하지도 못합니다. 결과적으로 근육은 점점 얇아지고 약해집니다. 의자에서 일어나기, 계단 오르기, 무거운 것 들기 같은 일상 동작들이 점점 어려워집니다. 만성염증의 씨앗, 정제된 탄수화물은 우리 몸에서 만성염증을 일으킵니다. 이 염증은 관절을 뻣뻣하게 만들고 근육을 약하게 만들며 온몸을 무겁고 둔하게 만듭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뻣뻣하거나 오래 앉아있다가 일어날 때 무릎이 아프거나 계단을 오를 때 관절에서 소리가 나는 것들이 모두 이런 만성염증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의존성과 악순환, 더 문제가 되는 것은 정제된 탄수화물이 일종의 중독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혈당이 떨어지면 다시 단 것이나 흰 빵이 당기게 되고 이를 먹으면 또다시 혈당이 급등락합니다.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면서 근육 건강은 점점 악화되고 체력은 떨어지며 결국 자립적인 생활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건강한 탄수화물로 바꾸기. 다행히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을 통곡물로 바꾸는 것입니다. 현명한 대체품들, 흰쌀 현미, 잡곡밥, 흰빵, 통밀빵, 호밀빵, 흰밀가루면, 메밀면, 통밀 파스타, 과자나 케이크, 견과류, 과일. 조리할 때 주의사항, 잡곡밥은 물에 충분히 불려서 부드럽게 조리. 통밀빵도 부드러운 것부터 시작해서 적응하기. 고구마, 단옥 같은 자연 탄수화물 활용, 점진적인 변화, 갑자기 모든 것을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흰쌀에 현미를 조금씩 섞어가면서 비율을 늘려가거나 흰빵 대신 통밀빵을 조금씩 드셔보세요. 중요한 것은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매 끼니가 여러분의 근육을 강화할 것인가 약화시킬 것인가를 결정하는 선택의 순간입니다. 마무리, 여러분의 다리, 여러분의 미래, 여러분의 소중한 다리들을 잠시 내려다보세요. 이 다리들은 지난 수십 년간 여러분을 모든 곳으로 데려다 주었습니다. 직장으로, 시장으로, 자녀들의 운동회로, 친구들과의 만남으로, 여행지로. 여러분의 모든 추억 속에는 이 다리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이 하고 싶은 모든 일들, 손자, 손녀와의 산책, 오랜 친구와의 만남, 아름다운 곳으로의 여행을 위해서는 이 다리들이 건강해야 합니다. 작은 선택들이 만드는 큰 차이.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다섯 가지 음식들, 가공설탕, 튀김 음식, 가공육류, 고염분 음식, 정제 탄수화물은 모두 우리 일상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것들입니다. 이것들을 완전히 끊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음식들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아는 것이고 조금씩이라도 더 건강한 선택을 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커피에 설탕 대신 꿀을 넣는 작은 선택, 치킨 대신 생선구이를 시키는 한 번의 결정, 흰쌀에 현미를 조금 섞어보는 시도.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십 년, 이십 년 후에 여러분을 바꿀 수 있습니다. 홀로 서기를 위한 준비. 많은 어르신들이 걱정하시는 것 중 하나가 나중에 자식들에게 짐이 되면 어떻게 하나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효심은 부모님이 스스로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아닐까요? 건강한 다리를 유지한다는 것은 단순히 걷는 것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독립성을 의미하고 자존감을 의미하며 계속해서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인생 후반전의 새로운 시작, 칠십 세, 팔십 세가 되었다고 해서 이미 늦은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제부터가 진짜 자신을 위한 시간입니다.
직장의 스트레스도 없고 자녀 양육의 부담도 줄었으니 이제는 온전히 자신의 건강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건강 수명을 늘리는 선택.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침대에 누워서 십 년을 사는 것과 건강하게 걸어다니며 오 년을 사는 것 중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음식 선택은 바로 이런 건강 수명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변화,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저녁 식사부터 작은 변화를 신화를 시도해보세요. 흰쌀밥에 잡곡을 조금 섞어보기. 짠 반찬 대신 신선한 야채 더 많이 드시기. 달콤한 후식 대신 과일 한 조각. 가공식품 대신 직접 만든 음식. 이런 작은 선택들이 여러분의 내일을 바꾸고 일 년 후를 바꾸고 십 년 후를 바꿀 것입니다. 함께하는 변화, 혼자서 모든 것을 바꾸기는 어렵습니다. 가족들과도 이야기해보시고 이웃이나 친구들과도 건강한 식습관에 대해 나눠보세요. 함께하면 더 쉽고 즐겁게 변화할 수 있습니다. 삶의 교훈에서 드리는 메시지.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입니다. 그리고 그 권리를 지키는 열쇠는 바로 여러분의 손에 있습니다. 매 끼니마다, 매 순간마다 여러분은 선택하고 있습니다. 건강을 선택할 것인가? 편의를 선택할 것인가? 미래의 자유를 선택할 것인가? 당장의 만족을 선택할 것인가? 여러분의 소중한 다리들이 앞으로도 오랫동안 여러분을 원하는 곳으로 데려다 줄 수 있기를, 그래서 여러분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계속 살아가실 수 있기를 삶의 교훈에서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건강한 선택, 건강한 미래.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삶의 교훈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더 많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